안녕하세요. 맘톡의 좀 아는 언니 지민언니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미세먼지가 유아에게 미치는 영향과 마스크 선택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마스크 착용법, 사용법, 그리고 실생활 속에서 꼭 우리가 지켜줘야 되는 생활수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건형 마스크는 일반형, 필터 교체형, 배기 밸브형, 필터 교체 배기 밸브형 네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일반형의 경우 마스크 날개를 펼친 후 양쪽 날개 끝을 오므려준 다음에 코와 입을 완전히 가려서 머리끈이 귀에 걸어 고정시켜주고요. 다시 양손가락으로 코편이 코에 밀착되도록 누르고 안면에 마스크를 밀착시켜 주셔야 해요. 사실 이렇게 밀착을 시켜도요, 틈새로 공기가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틈새로 공기가 들어오는데 과연 이게 효과가 있는 게 맞아? 싶겠지만 아, 이 안전 기준 자체가 틈새로 들어오는 공기까지 감안한 기준이라고 하니까 믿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컵형의 경우 이렇게 가볍게 잡아 코와 턱을 감싸도록 얼굴에 맞춘 다음 한 손으로 마스크를 잡고 위쪽 끈을 뒷머리에 고정하고 아래 끈을 고정합니다. 양손가락으로 다시 코편이 코에 밀착되도록 누른 후 안면에 마스크를 밀착시키시면 됩니다. 다른 형태의 마스크들도 어, 사용법은 똑같다고 하네요. 사용 설명서 꼼꼼하게 읽어보시고요. 마스크는 절대 세탁하거나 재사용하면 안 됩니다. 일회용은 사용 후 버려주세요. 찌그러뜨리거나 모양을 변형시켜서도 안 되고요. 착용 후 마스크 겉면을 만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간혹 틈새를 막으려고 혹은 화장 때문에 수건이나 휴지를 덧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안 되고요. 입과 닿는 마스크 안쪽이 오염됐을 때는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마스크 착용으로 호흡이 불편하다고 하면 사용을 중지하고 의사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마스크를 착용하고 외출하고 돌아온 후에 집에서도 지켜야 되는 생활 수칙들이 있습니다. 한번 알아볼게요. 미세먼지가 높은 날에는 집에 있어도 눈이 따갑거나 목이 칼칼하죠. 공기청정기가 있다면 공기청정기를 돌리시면 되고요. 아, 없는 경우에는 분무기로 물을 뿌려서 이 미세먼지들을 바닥으로 가라앉히시면 됩니다. 이때 아이는 다른 공간에 있어야 되겠죠? 그렇지 않으면 바닥으로 가라앉는 안 좋은 미세먼지들을 아이가 다 흡수하게 되니까요. 청소 역시 진공청소기 대신 물걸레로 청소를 하시는 게 좋고요. 물도 자주 마시고 손도 꼬박꼬박 씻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미세먼지 때문에 환기를 시키지 않는 분들이 있는데요. 오히려 갇혀있는 공기가 더 안 좋다고 합니다.
미세먼지가 있더라도 하루에 세 번 환기를 해주는 것이 좋은데요. 환기하기 좋은 시기는 해가 떠있는 낮이 좋다고 합니다. 새벽 공기하고 밤 공기가 왠지 좋을 것 같지만 대기 중에 공기가 머물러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좋지 않다고 합니다. 환기하실 때 삼십 분 이상이 넘어가면 오히려 좋지 않다고 하니까요. 하루에 세 번 삼십 분 아셨죠? 그리고 미세먼지가 많은 날에는 아이들도 세정력이 높은 제품으로 씻겨주셔야 하는데요. 그냥 비누를 사용했을 때 이렇게 아기의 피부에 미세먼지가 그대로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미세먼지까지 없앨 수 있는 순한 클렌징 제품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미세먼지가 많은 날에는 외출 후에 샤워에 샴푸까지 꼭 해줘야 하는 거 아시죠? 자, 다시 한번 요약하면 어린아이들은 미세먼지가 나쁨인 날들에는 되도록이면 외출을 삼가하시는 게 좋고요. 꼭 외출을 해야 된다면 kf 팔십 이상의 보건용 마스크를 사용하도록 하세요. 외출 후에는 클렌징 이 굉장히 잘 되는 제품으로 꼼꼼하게 세안을 해주시고요. 집안의 물청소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주방에 있는 조리기구도 세척, 소독 해주셔야 합니다. 집안에 정화식물을 두는 것도 좋은데요. 맘톡에서 미세먼지를 정화해주는 식물에 대한 정보 올린 적 있으니까 링크 꼭 클릭해서 확인해 보시고요. 이상 맘톡의 지민언니였습니다. 댓글, 좋아요, 유튜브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